쑥 들어오세요. 쑥 들어오세요. 정면입니다. 쑥 들어오세요.
예.
자, 윈스턴 앞으로 점프. 윈스턴 앞으로 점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볼게. 자리야 컷.
Nice, nice, nice.
자, 앞으로 나왔다가
유지용님 죽었고.
오.
자, 거점으로 들어갈게요. 거점 들어갈게요.
예.
거점 들어갈게요. 거점 들어갈게요.
루시우 부조화거든요. 루시우 부조화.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일단 힐.
앞에 루시우 부조화 이거.
거점 안에만 있을게.
루시우 부조화.
루시오 잡으면 되겠다. 나이스.
컷.
거점 안에만 있을게.
라인 끌었어, 라인 끌었어.
라인 부조화.
거기까지, 호그 거기까지.
라인 부조화.
거기까지.
오케이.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거점 먹었으면 나와도 돼요.
오.
거점 먹었으면 나와도 돼요.
나이스, 좋아, good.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나왔어.
네.
나갈게요. 나갈게요.
정면으로 나와야 돼. 정면으로 나와야 돼요.
아, 죽었다.
예, 정면으로 나와야 돼, 정면으로 나와야 돼.
오케이, 정면.
네.
자, 윈스턴 점프. 앞으로 점프.
점프.
라인 끌었어, 라인 끌었어, 라인, 라인 중에, 라인, 라인, 라인 하디, 라인 하디. 오케이, 라인 잘랐어요.
나이스. 아, 잘렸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볼게. 내볼게. 내볼게.
쟤네가 잘랐어, 쟤네가 잘랐어.
나와 나와 나와. 나이스.
나이스.
이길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길 수 있어.
우리 뭐야 이거.
나이스.
모이라 모이라.
컷!
오케이, 나이스, 뭐.
오케이, 모이라 컷.
뭐야 우리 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시 기지로. 다시 기지로.
아, 루시우 궁 먼저 알겠습니다.
정면 정면. 윈스턴 앞으로 점프. 호그 갖보자.
점프.
라인 줄게, 라인 줄게, 라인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비트 바로 켜야 돼. 비트 바로 켜야 돼. 비트 바로 켜야 돼.
이거 루시우 궁 바로 썼고요, 바로.
괜찮아 괜찮아. 재영님 죽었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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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오케이. 디바 보자.
괜찮아요. 루시우 궁은 썼어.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루시우 궁은 썼어.
디바 보자. 나이스.
초월 있어요. 저는 초월 남아있습니다.
정면 젠야타 볼게. 젠야타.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다 잡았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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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저 초월 남아있어요. 저는.
어이.
어우, 아쉬워라, 아쉬워라. 아, 저기 안 맞네.
어우, 점프대.
저 괜찮아요. 상대 궁 거의 다 썼어, 이거.
빠져야겠네, 빠져야겠네.
저 그냥 공 아낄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예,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공 아낄게요.
저희 좋아요. 저희 제나타 궁 있어가지고.
호구 죽는다, 호구 죽는다.
나이스.
아.
이거 비벼볼 수 있나?
비벼볼 수 있을 것 같아.
저희 최대한 가고 있긴 하고.
비벼보고 있어요, 비벼보고 있어요.
나이스.
체력 드릴게요.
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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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해.
예.
갑니다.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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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유정님
메르시 볼게.
맥크리 잘랐어.
잡았고.
맥크리 잘랐어. 맥크리 자르면 된 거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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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오케이, 호구 가고 있습니다. 호구 가고 있습니다.
디바 볼게. 디바 디바 디바.
잘랐고.
디바 한대. 나이스.
오케이.
그래서 호구 왔다, 호구 왔다, 호구 왔다.
라인 볼게요. 라인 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어요.
아, 우리 팀 졸라 세네.
아, 우리 너무 잘하고.
뭐야?
좋아, 좋아.
우리 뭐야 이거?
야, 우리 너무 잘하고.
야, 이거 오더가 다른데, 이거.
오케이.
오더가 진짜 좋아요. 오더가 진짜 좋아요.
아니 근데 이게
네, 오더가
이 팀을 이겼다고?
아.
아니 제 오더보다도 일단은 오더를 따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있고, 이거 우리가 쟁탈전을 잘해요. 지금 딱 보면은.
일단
강하다.
아, 우리가 멘탈은
예.
오더가 에너지가 있으니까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다들 개개인의 그 실력 차가 좀 나기 때문에 저희가 쟁탈전 진짜 잘해요.
좋네요.
잠깐 대기, 잠깐 대기.
오케이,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으로 돈다.
윈스턴 앞으로 점프. 호그 갖보자.
맥크리 조심.
윈스턴 앞으로 점프.
점프!
같이 가, 같이 형님.
점프. 나이스.
다시 빠지고 피 관리하고 윈스턴 빠지고 호그 그랩 한번 쓰고. 자, 윈스턴 점프 차면은 가주세요 이거.
네, 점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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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이스, 좋아, go.
Nice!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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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스피드, 스피드.
Nice!
나이스. 거점 먹고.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nice, nice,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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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거점은.
라인 오고.
<laughs>
호그는 살짝 에바모우씨 계속 돌면서 계속 돌면서 정면 윈스턴이 봐줄 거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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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밀면서 할게요, 예.
에바모 스틱, 에바모.
오케이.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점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오케이, 오케이, 밉니다, 밉니다, 갑니다, 갑니다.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좋아 좋아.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빡킬 드릴게요, 빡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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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요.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거점 가자.
나이스!
오케이.
저희 라인 궁 쓰면 바로 그냥 상대 라인 궁 쓰면 제가 다 궁 써도 돼요.
네. 윈스턴 뛰어 윈스턴 뛰어 윈스턴 뛰어.
점프!
점프 나이스.
좋아, 좋아.
빠지면서 할게 빠지면서.
오케이, 초월 쓰셨고.
아, 궁 못 받았다, 까비, 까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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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방벽 부쉈다, 라인 방벽 부쉈다.
상대 루시우 궁 빠짐.
오케이 가볼게요 가볼게요.
상대 들어오면
루시우 궁
이거, 예, 예.
쓸게요.
생겼어요.
썼어요.
나이스 궁,
와, 제대로 맞다.
우리도 씹었어 라인 궁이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 다시 윈스턴 빠지고 윈스턴 빠지고. 괜찮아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버틸만해 버틸만해. 오케이 녹았다.
오케이.
어우.
아, 다음 턴 가면 돼.
와.
우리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Nice. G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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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b.
때렸어, 디바.
나이스, 잘 끌어, 잘 끌어, 잘 끌어.
자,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점프!
브리컷 브리컷. 야, 죽은 빡빡이.
이거 죽어, 빡빡이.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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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루시우
아, 쪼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그락, 오그락.
nice!
디바 볼게 디바 볼게. 이거 먹으면 끝나 먹으면 끝나. 나이스.
Nice, nice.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거점 보자 거점 보자
이겼다.
나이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거점 보자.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끝.
이거 앞에 가서 까불게요 앞에 가서 까불게요.
예, 예, 예.
오케이,
중 가는 중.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오, 너무
오, 나이스.
개 나이스, 개 나이스.
좋아 너무 좋아. 완전 잘했고.
깔끔하게 승리.
야, 이겨지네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여기 제가 스프레이 뿌려놨거든요. 여기 제가 지금 여기 점프하고 있는데 여기가
<laughs> 네네네.
예, 예.
포인트예요. 상대방이 여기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기 왼쪽 제가 지금 뛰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네네네.
여기로 오거나 아니면 여기로 왔을 때 윈스턴 점프를 제가 콜하면은 뛰면서 다 같이 들어갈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루시우
예, 알겠습니다. 예.
저까지 일단 유인을 한다는
젠야탄 들어오지 마시고,
여기, 여기,
거네요.
예?
여기.
네.
루제는 들어오면 안 돼요. 루제는 들어오면 안 돼요.
겐지 있는 쪽 이쪽쯤에.
네. 자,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빠져 다시 빠지고 뒤에 라인 볼게 뒤에 라인 볼게.
밀 쳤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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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이스.
라인 보고 컷. 다시 빠질게 다시 빠질게.
아, 죽었어요.
와, 이걸 죽네, 이걸 죽네.
이미 죽었어요. 이미 죽었어요.
오케이 다시 빠지고.
저 겐지 빨리, 겐지 합류할게요. 저 빨리.
네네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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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점프!
오케이, 다시 빠지고, 다시 빠지고.
예, 다시 빠질게요, 다시 빠질게요.
오케이.
다시 빠졌어요.
코너 이용.
동안은 잠깐만 또
예.
윈스턴 점프 되나요?
5초 뒤 도착, 5초 뒤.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점프 1초. 점프.
자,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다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들어가면서 나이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저 초월 있어요. 저 초월 있습니다.
오케이, 빠질게요. 다시 빠질게요.
브리기테, 브리.
다시 빠질게요. 다시 빠질게요. 다시
오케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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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빠질게요. 디바뻥.
이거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nice.
하나 안 죽여도 돼요, 송 하나.
오케이, 송하나 죽이지 말게.
예.
뒤로 빠지기.
너무 들이댔다.
나이스. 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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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 자리 한 대, 자리 한 대.
와, 나 딸피다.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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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다시 빠질게. 자, 쉴드 키고, 쉴드 키고.
예.
이거 초월 켜, 초월 켜, 초월 켜.
초월, 초월.
저 없어요. 저 없어요.
밀어줄게,
초월 없어, 하긴.
제가 낄게요, 제가 낄게요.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저 초월 아낄게요.
다시 빠질게요. 다시 빠질게요.
초월 없어요.
다시 빠질게요. 들어오게 만들어, 들어오게 만들어.
예.
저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상관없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요.
이거.
자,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궁 있어, 궁 있어.
이거 초월 킬 준비. 오케이, 비벼, 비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오케이, 초월 켰고.
10초만 버티면 돼, 10초만. 멍하니 있었다, 내가. 어우, 다 누웠다, 다 누웠다. 좀만 버텨주면 제가 다 할 수 있거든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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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뒤로 빠지면서 거점 안 먹어도 돼요. 죽으면 빡빡이. 오케이, 우리 한 명 빡빡이.
빡빡이 됐다.
죽으면 빡빡이.
아, 잠깐만, 루시 못 봤는데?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까비, 나이스.
Nice!
오케이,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Nice!
루시우 잘랐어, 루시우 잘랐어.
Nice!
나이스!
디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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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봐.
버텼다, 버텼다.
나이스.
송하, 송하 잘랐어.
와, 잘.
다시 빠지자, 다시 빠지자. 자, 포지션 아까처럼, 아까처럼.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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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위치 포인트 찍어드린 데 있죠.
네.
거기만 보면 돼요. 거기만 보면 돼요. 자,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오케이, 빠지고.
오.
내가
아곤 바로.
아, 괜찮아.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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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아, 근데 이거는 노린 것 같아. 자탄 모아서 파이법 아는 것 같다, 이거.
이거 상대 자리야 루즈형님에서 어쩔 수 없었어.
자, 이제 다시 앞으로 나가서 한번 비벼볼게요, 이거.
예.
제가 비벼볼게요, 제가.
오케이.
저도 초월 찹니다, 이제.
저도 곧 공차요.
화면 계속, 거점 계속 비비기.
아, 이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초월이랑 루시오 공 고차요.
그래서 비비고 있긴 한데, 그래도 비비고 있어요.
상대 비트.
네.
비트.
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비트 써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죽는다.
죽었어요.
루시우 비트
아.
오케이, 오케이.
쓰지 말죠, 이거. 오케이, 쓰지 말고.
네, 쓰지 말죠, 쓰지 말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리퍼 해야겠다, 이거 겐지는.
우! 오케이, 이거, regroup 하면 돼요.
연결이
Regroup 하면 돼요. 다 같이 뒤에서 살아나죠? 자, 정면 뛸게요. 정면, 정면. 여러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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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예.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go! 점프!
오케이, 나 계속 이게 시야 끌고, 시야 끌고 있어, 시야 끌고 있어.
제대로 놀아, 제대로 놀아. 제대로 놀아, 제대로 놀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죽으면 빡빡이.
빡빡이가 될 순 없어.
어우, 너프.
어, 대표님, 어째서.
우와! 자, 갈게요.
네, 근데 여기 호그 그래, 좋은데.
호그 낙사 보세요. 호그 낙사각 보세요.
예, 예, 여기 낙사 시야 좋아요.
오케이.
근데 한번 비벼줘야 돼. 그래야 낙사할 수 있어.
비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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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볐어. 자, 윈스턴 앞으로 뛸 준비. 자, 차로 점프, 윈스턴 차로 점프.
점프.
루시 죽였어, 루시 죽였어, 루시 죽였어.
나이스.
아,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아, 기절. 아.
디바 계속 본다. 나이스!
모이라 죽였어, 모이라 죽였어.
머리랄.
와, 역시 자리야 오지게 잘하네.
저 이번에 초월 있거든요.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세 명 잘랐어, 세 명.
Nice nice nice.
나이스.
아니, 근데 여기까지인가 봐. 오케이. 막턴 막을게.
자, 저 초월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케이. 아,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괜찮아요. 코너 돌고 좀 와야 됨.
예.
화물은 저기 윈스턴이 비빌게. 나머지 각 보자. 자, 갈게요. 윈스턴 점프.
아, 개 아깝다. 아.
오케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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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안 죽어, 안 죽어.
네, 초월 썼어요.
초월이야, 초월이야, 초월이야.
나이스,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오!
어, 뭐야?
이거 호그가 낙사각 봐. 왼쪽에서 낙사각 보면 돼.
호구 죽었습니다. 호구 죽었습니다.
오케이. 오!
디바 쫄아서 도망갔어요.
호구 가고 있어.
오케이, 화물 비비는 중, 화물 비비는 중. 호그 왼쪽 낙사존 아시죠? 거기서 비비셈.
와.
예, 예. 와, 이걸
망치 1인궁인데.
오!
이거 비비면은 어떻게 안 되나? 비빌 수 있나?
비비고 있긴 있어, 비비고 있긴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아,
야, 밀려도 돼, 밀려도 돼. 저희가 더 빨리 밀 거예요, 이거.
오케이, 괜찮아. 아깝이.
와.
이게
아,
오케이.
Nice, nice.
6%였는데 아깝다.
아,
와.
네, 밀어봅시다.
자, 호그는 왼쪽, 나머지 오른쪽. 호그는 왼쪽, 나머지 오른쪽.
예, 호구 왼쪽, 호구 왼쪽, 오케이.
호그 다 돌았죠? 자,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점프.
호구로 끌고 있어, 호구로 끌고 있어, 호구로 끌고 있어.
오케이, 같이 넣었다. 아이고. Oh, shit. 이거 다시 빠지면서 가볼게요. 포커싱 안 맞을 거거든요, 지금.
예, 예, 예.
자, 도망가, 도망가.
와우. 세다 세다. 역시 3-3이다.
아, 루시, 와, 루시 끌었는데.
나이스, 좋아. 이거 가볼게요.
초월 진짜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와, 초월 기가 막히다. 예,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걸렸거든요? 잡으시면 돼요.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아, 까비. 와, 저게 살아?
오케이.
빠질게요, 빠질게요. 비트다.
와, 빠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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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게.
각 볼게요, 이거 각 볼게요.
갑니다, 갑니다, 뒤.
와.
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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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그 다음에 라인 혼자야, 라인 혼자야. 라인 괴롭혀, 라인 괴롭혀, 라인 괴롭혀. 라인 괴롭혀, 라인 괴롭혀, 라인 괴롭혀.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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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오케이.
오케이, 거점 볼게요, 거점 볼게요, 거점 볼게요.
떼찌 떼.
거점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밀었다. 우리가 더 빨리 밀었네.
여기 앞에 잘해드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자리야, 자리야 끌었다. 자리 한 대, 자리 한 대.
자리야, 윈스턴 점프, 윈스턴 앞으로 점프.
아, 자리 아깝다.
저는 화물 밀고 있을게요.
확인.
예.
네.
거까지, 거까지 빠질게요.
위에 디바 있어요. 위에, 왼쪽 위에.
네네네.
네.
오.
이거 비트 박을 수 있으면 맞고. 오케이, 아니야, 이거 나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가자.
와, 이거 빡세네. 이거 뭐 하고 살릴 거 없나?
아야, 괜찮아.
살릴 거 없나?
아니야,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가자.
와.
저는 궁 80%, 90%.
윈스턴 뛰어, 윈스턴 뛰어.
루시오 궁.
점프.
맞췄다. 이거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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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나이스.
다리 잡았어, 다리 잡았어. 밀었다, 이거 밀었다.
나이스 메이, 나이스 메이.
상대 루시오도 끌었어요.
라인 부조화.
메이가 답이었구나. 오케이. 윈스턴.
라인 부조화.
메이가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답이었어, 메이가.
차 3명, 차 3명.
송아 뒤에 있다.
나이스.
이거 올 거임, 올 거임, 이거. 윈스턴 앞으로 점프.
예.
점프.
디바 뒤에 오른쪽에.
일단 이거 막아드릴게요, 제가.
예.
나 죽었어요.
오!
아, 힐러 두 명 잘렸어요.
저도 막혔네.
루시우 잘랐어, 루시우 잘랐어.
오!
오케이, 두 명 잘랐어.
이거 자리야 무조건 잡아야 돼. 화물 한번 비벼주고, 오케이. 아이스 에이지.
일단 궁 쐈거든요, 이거.
보여줘, 보여줘.
이거.
호그 오른쪽에도 있어, 오른쪽에도 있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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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으아, 까비.
아, 까비다, 까비.
와.
아.
빨리 할 걸 그랬다. 아.
자, 이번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면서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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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시다, 예.
아, 아, 아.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가지고 라인에 부조화 걸었어요.
오케이, 다시 빠지고.
라인.
이거 라인 1순위,
이거 라인 잘랐어요.
라인 부조화, 라인 컷.
라인 1순위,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브리기트 잘랐어, 브리기트 잘랐어.
자리야부터 보자, 자리야부터.
예.
자리야, 나이스. 화물의 자리야, 화물의 자리야, 화물의 자리야.
다,
예, 예, 예.
나이스. 젠야타 지켜, 젠야타 지켜, 젠야타 지켜.
다. 이거 제나타 지켜주고, 제나타 지켜주고. 송하나 돌려, 송하나 돌려.
송하나, 송하나 괴롭혀. 송하나 괴롭혀.
표! 인사해, 인사!
됐어, 죽여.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이거 라인 1순위를 잡자.
돌고 있어요, 호구 돌고 있어요. 어그로 개 끌렸다, 어그로 개 끌렸다.
라인하르트 1순위 잡으면 저기 무너질 거야. 자, 가자, 호그 가자, 호그 가자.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오! 자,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자, 다시, 다시. 여기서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못 나와, 여기 못 나와.
오케이. 이제 이 저문 나가자, 나가자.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나가자.
이건 나가야지, 이거는 못 참지.
까비, 들어가자. 다시 화물 밀자.
호구 돕니다, 호구 또 돕니다.
아, 디바, 디바, 아우, 까비.
저희 한번 진정시키셔야 돼요. 호그 그랩했다. 도와줘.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진입, 앞으로 진입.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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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어. 나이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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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자리야 볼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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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 잘라, 루시 잘라, 루시 없어.
자리야 그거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앞으로 나갈게.
나이스.
속도 넣어. 판사님 속도 넣어.
디바, 디바, 디바 화물, 디바 화물, 디바 부조화, 디바 화물.
오케이, 디바, 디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잘랐어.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Good, good, good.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자기한테 방벽 썼어요.
아,
오케이, 쉴드 빠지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더 크게, 하면 더 크게, 더 크게.
디바 잘랐어, 디바 잘랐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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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끌었어.
나이스. 여기까지. 송하나 냅둬, 송하나 냅둬. 까비. 자, 빠지면서
못 걸었어, 못 걸었어, 못 걸었어.
자, 이거 자리야 궁 있다, 100% 궁 있다. 자리야
초월
나도 초월 있어, 나도 초월
100%
걸고 괜찮아. 이거 버틸
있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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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거야.
야.
나도 초월, 초월.
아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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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텼어, 버텼어.
나이스 초월. 와, 초월 개 나이스다, 진짜.
자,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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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자, 뒤에 이거 죽으면 빡빡이.
나 빡빡이.
오케이,
빡빡이 두 마리.
빡빡이 두 명.
빡빡이 확인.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한번 빼야겠는데, 한번 쓱 빼야겠어.
빠질게, 빠질게. 쓱 빠지자, 쓱 빠지자.
예, 빨리, 빨리, 빠지다, 빨리, 빠지다.
죽으면 돼, 죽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라인 왔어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라인 방패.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루시오, 아까비.
다시.
여기 입구에서 막네. 개오반데.
오, 자리야 궁. 오, 예.
안 되고 괜찮죠?
이러면 내가 둠피를 뺄게. 이거 내가 둠피 빼고 라인 말만 해주면 돼, 이거.
라인 궁도 썼어. 라인 궁도 썼어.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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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게이드.
나이스 게이드.
궁까지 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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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라인 앞에 나가서.
갑시다, 갑시다. 나 끌어줄게.
자, 라인 휘두를게요. 라인 휘두를게요.
송하나 끌었다, 송하나 끌었다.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볼게요. 아니야, 들어와. 라인의 희생으로 잡았어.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잘랐어, 잘랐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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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젠야타 돌아와, 젠야타 돌아와. 이거 저 모이라 잡았다.
돌아올게, 돌아올게, 돌아올게.
나이스, 화물 다시 밀게.
오케이, 두명짤 두명짤 두명짤.
나이스.
나이스 컷.
오케이 좀.
자, 이거 비트 키세요.
비트.
디바, 디바 내가 보고 있어요. 디바 내가 보고 있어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이거 죽으면 빡빡이.
그냥 들어와서 날 죽였네.
또 빡빡이.
오케이, 빡빡이 확인.
아, 빡빡이.
모이라 컷, 모이라 잘랐어. 모이라 없어, 저기.
우와! 갈게, 앞으로. 라인 잡을게, 라인 잡을게, 라인 잡을게. 오케이, 다시 빠지고 비트 켰다. 오!
비트 켜버렸네.
와, 자리야.
야, 빡세다 이거.
와, 세다 세다. 자리야가 너무 세다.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이거 메이 써줘. 이거 메이 써줘.
저기도 천 다 썼다.
석양 한번 쓰고 메이 써줘 이거.
저기 천 다 썼어.
루시우 까비.
루시오 루시오. 까비.
이거 자리야 라인 1순위로 봐요.
그냥 자리야만 누릴게요. 자리야만 그냥.
오케이, 라인 앞으로.
예. 나 오른쪽으로 도는 플레이 할게요.
오케이. 자, 라인 빠지고.
비트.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컷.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잡아놨어요.
오케이.
참을게요, 참을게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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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한 대, 자리야 한 대.
저 보다. 없어 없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송하나 컷.
루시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젠야타, 젠야타 잡고,
없어, 저기 루시오 없어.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들어갔어.
젠야타 컷.
디바, 디바.
자리야, 자리야, 들어가서 자리야, 자리야 잡아야 돼,
라인,
자리야 봐,
자리야 잡아야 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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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오케이, 다들 고생하셨고, 라인도 너무 고생하셨고, 이번에 윈스턴 갈게요, 이거. 2층 맵에서.
네네. 어우, 너무 어렵네요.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
예. 메이가 콜해줘. 이거 계단으로 올라오면 이득이에요. 계단으로 올라오면 이득이에요.
가져. 슬슬 가야 돼요.
오케이, 가자, 가자.
노노노노.
오케이.
가졌어 라인 가졌어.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볼게. 자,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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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루시오 루시오 딸 루시오 딸. 아 루시오 딸 나이스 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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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이거
자리야 볼게, 자리야 볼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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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보냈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아 나 힐 없다 힐 없다.
아, 뒤에 디바, 뒤에 디바.
Nice, 잘랐다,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잘랐어.
뒤에 디바 확인.
뒤에 디바.
나이스.
저희 2층 올라왔어요, 디바.
오케이, 다시 빠질게요. 이거 빠질게요. 빠질게.
예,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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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아, 자리야 안 잡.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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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거 제가 먼저 선진이면서 어그로 끌어줄 테니까 2층 다 올라오세요, 여기로.
저도 빠르게 합류 가능해. 이거 궁 있어.
예.
2층으로 올라가자, 2층으로.
디바 끌었다.
뻥!
나이스, 디바 잘랐다.
나이스. 가자, 화물! 아이고!
어, 까비.
잠깐만.
너무 쬐다. 빠질게, 빠질게.
예, 빠질게요, 빠질게요. 예.
궁 거의 다 찼다, 궁 거의 다 찼다.
디바 어차피 지금 없거든요? 아이고. 그러면 뒤로 쭉, 뒤로 쭉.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메이가 벽 한번 봐주세요, 지금.
오케이.
나 호구 있습니다.
이거 주면 빡빡이.
아, 맞다.
파기가 되었어요.
오! 이거 자리야 궁에는 초월, 그전에는 루시오 궁 쓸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호구 공도 있습니다.
네. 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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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예, 예.
아이고, 화물, 화물, 화물. 아이고, 밀렸다, 밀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은 궁 쓸 필요 없어요. 이러면은 이제.
예, 빠질게요, 빠질게요.
이러면은 3-3 하자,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이,
홀딩 한번 할게요. 이거.
아, 이거.
너프 너프.
오!
와.
뒤 나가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 진짜 3-3 개 더럽고 추악하다. 게임 개 잘하네. 아, 씨.
와, 안 되겠다. 우리도 3-3 가야겠다.
아, 이거 3-3 해야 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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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라인 제발 잘 들어요. 자, 두 번 휘두르고 방패 만들 거예요.
네.
알겠죠?
네.
저 앞에 있다.
오케이. 바로 꽝 하면은, 오케이.
사람이 있을 때만 그렇죠?
네, 사람 있을 때만. 자, 휘두르고, 오케이, 방패 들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볼까, 여기서. 라인 방패 만들어. 라인 방패 만들어. 라인 케어해, 라인 케어해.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휘둘러,
라인 부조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라인 휘둘러. 자, 방패 들어, 라인
라인 케어 중.
가고 있어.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방패 들어, 라인 방패 들어, 라인 방패 들어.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야, 라인 방패 들어, 라인 방패 들어, 라인 방패 들어. 오케이, 휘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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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 오케이, 화물 밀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화물 빈다, 화물 빈다.
오케이, 나이스.
예, 오케이, 화물 밀고, 화물 밀고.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러리 형님 그거 하셔야 돼. 딱 빨리 오라고 욕 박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원래 젠야타 살짝 그런 포지션.
자, 제네타.
욕 박는다, 그냥.
오케이, 이거 아마 2층으로,
안 오면 욕 박는다.
뭐라고?
아마 재홍님이면 2층으로 뛰어내릴 생각 하실 것 같은데 정면에 있으면 이득이에요.
어.
자, 라인 휘두르고 다시 방패.
오른쪽, 오른쪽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개피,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다만 자리야 궁 있을 거예요.
자, 확인.
방벽 파괴.
화물 밀게요, 화물 밀게요. 이거 라인 1순위, 라인 1순위.
오케이, 라인, 바로 부쉈어, 라인 바로 부쉈어. 오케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이거 내 궁 쳤어, 궁 쳤어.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모이라한테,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모이라한테, 모이라한테, 모이라한테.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뒤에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디바, 뒤에 디바.
빨간말, 빨간말, 빨간말. 나이스.
오케이, 휘둘러, 라인 휘둘러, 방패 들어.
다 죽여, 다 죽여.
아니, 괜찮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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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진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모이라.
할만해.
이거는 사운드가 안 들렸어. 궁을 잘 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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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에서 궁 썼네.
이거 진짜 좀만, 좀만.
그냥 비벼 있긴 있거든요.
라인 휘둘러, 라인 휘둘러, 라인 휘둘러.
속도, 속도. 가자, 빨리 가자. 정원아, 빨리 가야 돼.
오! 까비!
호그 좀 되나, 호그 좀.
밀만큼 밀었어, 밀만큼 밀었어.
아이고.
자, 이거 젠야타 빼고 내려갈 거예요. 이거 메이 하면 갈게요.
네, 트레 조심하고.
트레 역행 빠지고. 자, 가자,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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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고!
뛰어내려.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때려, 라인 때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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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이거, 이거, 보냈어.
아, 힘들다.
나이스.
브리기테 잘랐어, 브리기테 잘랐어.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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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나 너무,
잡을 수
루시우 잘랐어, 루시우 잘랐어,
나
있어!
루시우
괜찮아,
뒤에 트레,
잘랐어.
괜찮아.
뒤에 트레.
잘했어, 잘했어. 나머지 잡았어.
뒤에 트레랑 디바.
자, 다 같이 빠져, 다 같이 빠져.
뒤에 트레이서.
자, 이거 화물 거점 뒤로 뺄게요. 뒤로 뺄게요. 다 같이 다시 2층 올라가자.
예.
다 같이 2층 올라가자.
예.
어, 이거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메이, 메이 쭉 빠져. 괜찮아. 메이, 메이 살 수 있어. 스킬 있으면.
아, 뒤질 뻔했다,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거점 쪽에 트레.
원이랑 해줘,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아유, 이거 살다.
내가 젠야타 살리고
트레랑
디바가 위로.
갈게.
디바가 나만 보고 있어, 지금.
아, 살았다, 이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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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니야, 이거 이득이야, 이거 이득이야. 자, 라인, 라인.
2층 위에 디바.
자, 가야. 이거 젠야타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 가자. 루시오 1 막혀.
오케이, 내가 묶어둘게.
가자.
재홍이 묶어둘게.
라인만 봐, 라인만 봐, 라인만 봐, 라인만 봐, 라인만 봐.
막았다, 막았다, 라인
오케이,
내가 묶어둔다,
잡아!
라인, 라인,
여기.
오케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라인, 라인.
앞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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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류재홍 없어, 류재홍 없어. 내 말 들어, 류재홍 없어.
류재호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류재호
오케이, 오케이,
망치, 망치, 망치 나왔어.
나한테 있어.
라인 망치 나왔어.
이득이야, 이거 이득이야, 이거 이득이야.
류재호 나 1대1이야, 1대1. 나 죽었어. 계속 고통받아.
괜찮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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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 오케이.
라인 망치 잘랐어, 망치 잘랐어.
라인 잡아. 거점으로 가, 거점으로 가, 거점으로 가, 거점으로 가.
이겨야 돼, 이겨야 된다.
예.
내가 최대한 버텨볼게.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거기 가고 있어, 거기 가고 있어, 거기 가고 있어.
잘랐어, 모이라 잘랐어, 모이라 잘랐어!
나이스.
나 힐 좀 줘, 나 힐 좀 줘, 힐 좀 줘.
나이스.
내가 트레 잡을게, 내가 트레서.
또 어디 있을 거야, 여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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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 있겠지?
이거 거점
없어, 류재홍 지금 없어.
호구 가봐, 거점 호구 가봐,
오른쪽, 오른쪽 위에 디바,
들어갔다.
거점 호구 가봐.
디바.
왼쪽 위에 트레, 왼쪽 위에 트레, 왼쪽 2층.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그냥 삐비 뛰어나와, 뛰어나와.
오케이. 디바랑 나랑 같이, 디바랑 트레 같이 물어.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두 명이 물어. 2층이야. 2층이야. 반대쪽 2층, 우리 편 쪽 2층.
자, 다시 빠지고, 다시 빠지고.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와, 라인 한 대인데.
와.
아, 호그 잡다, 호그 잡다, 호그 잡다, 호그 죽는다, 호그 죽는다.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좀만 버텨봐.
뒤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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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간다, 간다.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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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디바, 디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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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뒤에 디바랑 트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비트 박어, 비트 박어, 비트 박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총알 잘랐어, 총알 잘랐어, 총알 잘랐어.
나이스. 저 이거 화물 봐봐, 화물 봐봐.
오케이, 트레스 딸피!
저 화물에서 떨어지지 마.
트레, 트레, 트레.
딱딱구리더라. 화물에서 떨어지지 마.
트레 왼쪽.
예.
오케이.
쏘!
그래서 빈 타이밍 잘 그거 해줘. 나 둘이서.
확인. 이거 호그가 홀딩하고 나머지는 밀러 갈게.
트레 잡았어, 트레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트래커, 나이스 트래커.
오케이, 트레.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화물 붙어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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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라이클, 라이클, 나이스, 라이클.
아, 화물 붙어있어. 괜찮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화물 떨어져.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제 기분 좋아졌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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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 초월했어, 이번에는.
아!
잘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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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다.
나이스.
로드호그 무슨 일 있어도 화물 지켜요. 로드호그 무슨 일 있어도 화물 지켜요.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디바 부좋아, 디바 2층.
확인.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위에 트레. 디바 2층 위에 트레.
제가 젠야타 우리랑 같이 다녀. 젠야타 우리랑 같이 다녀. 이거 못 비비면 못 맞춰. 괜찮아. 루시우가 힐만 들어 그냥. 이거 젠야타 위험하면 힐 키세요. 라인 잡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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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잡아.
위에 이제 디바 오른쪽 위에, 디바 오른쪽 위에.
라인 잡아.
트레 나 건드리고 있어, 지금. 이쪽에, 왼쪽에, 왼쪽에.
오케이.
아.
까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라인 잘 막아, 잘 막아, 잘 막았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휘둘러, 라인 가서 휘둘러.
와.
호그가 홀딩, 호그가 홀딩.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달리고 있어요.
제자 잘랐어, 잘랐어, 제자 잘랐어.
어우.
아, 디바 디바 자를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디바 자를 수 있어.
디바 잘라, 디바 잘라, 디바 잘라.
디바 2층.
이거, 숨어, 숨어. 거기 딱 죽이세요.
와.
나이스.
아, 뒤에
소화 잘랐어, 소화 잘랐어.
아니야, 비벼, 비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Nice, nice, nice.
좀 버텨봐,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나이스, 잘 버틴다.
저기 자리 안 하면 져야 돼. 자리 안 하면 져야 돼, 이거. 계속해, 계속해. 이 젠야타만 고통받으면 돼. 괜찮아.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트레 내가 볼게. 트레 내가 볼게.
근데 라인 정면, 라인 오른쪽 들어갔다.
라인 오른쪽으로 온다, 라인 오른쪽 위로.
호그 다시 한번 화물만 봐. 호그 다시 한번 화물만 봐.
예, 예.
오케이. 그래, 라인은 메이가 벽 쳐주면 그거만 봐요.
좋았어요.
알겠죠? 라인하르트 서열정리 느낌. 다른 거 볼 필요 없어.
라인이 궁 있는 것 같은데.
2층에 디바, 2층에 디바.
라인, 오케이, 들어와. 라인 나가, 나가, 나가. 라인 때려, 라인 때려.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거기까지, 거기까지.
나이스 컷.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거기까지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안 나가도 돼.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안
오케이, 오케이.
부좋아,
나가도 돼.
예, 예, 예.
디바 부좋아.
이거 막턴이거든. 근데 내 자리야 궁 올 거거든. 그래서 내가 궁 갖고 올게, 이거.
2층, 2층.
2층으로 오면 잠깐 빠져봐. 여기 잠깐 빠져봐. 이 앞으로 화물 붙게 만들어야 돼. 오케이, 비트 기분 좋았어. 괜찮아. 상대방이 올 거야. 그거 강만 봐.
기분 좋았어, 기분 좋았어.
기분 좋아.
라인, 라인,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미안, 내가 못 맞췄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잡았어.
잡았어요, 라인 잡았어요.
그 다음 자리야, 그 다음 자리야, 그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뒤에
다음 자리야.
라인 잘랐어.
디바, 뒤에 디바, 나 살려줘. 뒤에 디바 살려줘.
예, 디바 잘랐어, 디바 잘랐어, 디바 잘랐어, 디바 잘랐어.
디바 확인, 디바 확인, 디바 확인, 디바 확인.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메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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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두 개 잡았어요.
오케이, 라인 휘둘러, 라인 휘둘러, 라인 휘둘러. 자리야 죽여, 자리야 죽여, 자리야 죽이면 게임 끝나. 자리야 죽이면 게임 끝나.
라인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